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향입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내모야 시간. 네, 오늘 제가 찍고 있는 시간이 어린이날 밤인데, 사실 오늘 되게 휴일이다 보니까 또 여러가지 찍고 막 그러고 싶었어요. 그런데 원래 제가 계획했던 영상이 이번에 나온 스냅샷 22W18A에 추가된 새로운 command가 있어가지고 그거에 대한 영상을 찍다가 하도 이게 지금 녹화 기준 나온 command의 상태가 그다지 안 좋아가지고 도저히 다른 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접어두고 다 영상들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laughs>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스냅샷 이런 거 다루다 보면은 완전히 풀로 다루는 것도 아니지, 그냥 거기는 command 하나 다루는데도 이렇게 실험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다가 안 되면은 완전히 다 백지화시키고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앞에 집을 하나 지어봤는데 이번 집은 오, 고양이다. 안녕. <laughs> 오케이, 한 번에 길들여졌고요. 이거 고양이 그거 나올라나? 아이템이 안 뜨네. 이거는 물고기고, 이 고양이는 이렇게 여기다가 화로에다가 전시를 해놓고 있어요. 나중에 그것도 만들고 싶다. 그 30배 화로 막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굽는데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데, 아무튼 다시 이번 집으로 돌아와서 이번에 제가 만든 집은 그 성직자 주민들 걔들 사는 집으로 만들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얘기했죠. 각 집마다 그 주민들 직업들을 하나하나씩 넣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 집은 성직자 집. 그래서 사실 지금 이미 제가 약간 이걸 만들어 놨어요. 포션 만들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고, 보면은 그냥 시스템 간단해요. 그냥 막 포션이 엄청 많이 필요한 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이게 이 재료들을 한 번에 다 옮기기가 좀 귀찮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공급기에서 아이템을 쏴서 호퍼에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쭉쭉쭉 가가지고 차례차례 이렇게 들어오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꺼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민들을 또 깔아놨습니다. 상점지구처럼 이렇게 중앙 광장에다가 이렇게 두고, 여기에는 이 농부들 사서 그리고 석공까지 다 놨고요. 지금 이 집 앞에도 저기 저 집 앞에도 이렇게 상점을 하나 둘 생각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 밑에가 좀 심심해가지고 여기에 상점을 두는 게 꼭 필요해 보인 것 같아요. 어떻게 해볼까? 일단은 조약돌을 안 가져왔으니까 조약돌을 만들어서 양조기를 너무 많나? 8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9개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일단은 그러면은 이것들은 나중에 쓰고, 뭔가 이쪽을 이거 잘못 가져왔는데 이거. <laughs> 이렇게 해서 되게 큰 공방처럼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하면은 너무 커진다. 이게 주민들이 안타까운 게 이렇게 위에 있잖아요? 이러면 여기서 일을 못해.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여기 있는 그 석재절단기를 쓰지 못해가지고 이거는 상관이 없는데, 그래서 여기다가 반블럭 같은 걸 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예 이렇게 둬야 되나? 요것도 너무 작고, 깜짝이야. 나 순간 이거 발소리 보고 그 크리퍼인 줄 알았어. 고양이 소리였구나. 이 녀석 하나 더 있네. 안녕. <laughs> 뭔가 내 캐릭터가 고양인데 고양이를 좀 덜 다루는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마인크래프트의 애완동물들? 얘들이 AI가 내가 못 믿어. 솔직히 그래서 알레이도 아마 제 예상으로는 정말 안 쓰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얘들 나중에 가면은 그냥 진짜 완전히 다 가둬가지고 무슨 감옥처럼 돼 있는 곳 아니면은 잘 못 다닐 것 같아. 그래서 제가 그 늑대도 안 길들여요. 그래서 항상 이 휘몰아치는 칼날 때문에 결국 죽게 되다 보니까, 아무튼 몹 AI의 큰 변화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이렇게 벽돌 반블럭으로 이렇게 해두면은 그래도 주민들이 이걸 닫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여기에다가 두면은 요 디자인 어떤가요? 나름 그래도 꽉꽉 뭔가 바닥이 허전하지 않은 게 좋긴 하네. 위에다가 샹들리에를 두면 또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이 위에는 침대를 둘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는 앉아서 쉴 수 있는 곳 여기랑 이렇게 이쪽에는 또 창고, 포션 재료들이나 이런 것들 넣어놓을 생각이고요. 아무튼 제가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완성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네, 뿅. 자, 이제 디자인이 완성이 됐어요. 일단 들어가면은, 내가 들어갈 수 있으면은 약간 뭔가 그거 같은 느낌? 포션 샵 같은 느낌? 이래가지고 네더와트로 뭔가 포션이라는 느낌을 살려서 이거를 또 캐면은 되게 좋죠. 이래가지고 여기다가 네더와트를 해놨고, 약간 침대를 화단 보면은 옆에 이렇게 돌 이렇게 돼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여기서 애들이 잘 거고, 여기에도 이렇게 제가 다른 방에서도 여러 번 얘기했죠. 이런 식으로 침대 만들어가지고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침대 겸 의자 겸 이렇게 해서 양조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양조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까지. 아마 얘들이 여기에는 올라갈 거예요. 아직까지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고, 원래 디자인은 여기에 서가지고 이렇게 양조를 하는 것처럼 하려고 했었는데, 아마 얘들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식탁 위에 올라가가지고 하는 게 가장 흔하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은 마지막으로 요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떤가요? 이 느낌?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주민들은 나중에 주팍에서 또 몇 마리 데려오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다음 프로젝트는요, 바로 이 중앙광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아이템을 좀 준비해놨거든요. 모래와 사암, 그리고 사암 계단, 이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거냐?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허밋크래프트나 다른 건축하시는 분들 영상을 제가 많이 봤는데, 그분들이 대부분 다 약간 섞어서 쓰더라고요, 블럭들을. 자, 3.
사암하고 모래하고 되게 비슷한 색깔이죠. 이렇게 해서 계속 이런 식으로 다 섞은 다음에 모래도 이렇게 섞고, 이쪽 모래도 너무 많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고, 그리고 사암 계단, 이거는 되게 구멍 생겨서 좀 안 이쁠 거라 생각했잖아요. 근데 이 사암 계단이 이건 아마 자바에서만 될 거예요. 이 위 텍스처가 있습니다. 요거 되게 비슷하지 않나요? 이게 되게 느낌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러면은 좀 애매해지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확실히 이쁜 것 같아. 되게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만. 그런데 나 지난번에 엔드돌 캐가지고 이거 섞어 쓰려고 했었는데 이거 <laughs> 엔드돌을 쓰질 않았네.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를 다 지금 하고 있거든요. 보면은 뭔가 일단은 모래 사암 계단 이 정도만으로 약간의 얼룩덜룩함이 잘 나오긴 해. 그런데 뭔가 이렇게 세 가지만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심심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벽돌로 좀 더 계획을 좀 짜야겠어요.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여기 안에다 정원을 만들까? 사실 제가 이 biome이 그 뭐냐, Stony Shore? 맞아 맞아. 그 바위 해변. 이 바위 해변의 잔디 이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거를 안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너무 심심한 거 보니까 이거 해봐야겠다.
역시 이 색은 아닌 것 같아. 뭔가 잔디색이 아니라 약간 잔디 색깔 플러스 약간 민트 좀 섞은 느낌? <laughs> 이거 여기다가 그걸 한번 넣어봐야겠다. 이끼. 이끼 색깔은 좀 이쁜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오! 전부 다 잔디를 없애버렸. 괜찮다, 나름. 이게 그래도 이게 큰 잔디들이 아직도 이 민트 색깔이다 보니까, 약간 2% 부족한 감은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확실히. 일단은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는 걸로 하고, 이렇게 하면은 나름 괜찮다. 여기다가 뭔가 진달래나무 디자인은 그렇게 이쁘진 않은데 그래도 이 정도 하나쯤 놔두는 것 이쁠 것 같아요. 괜찮다. 이거 좀 다듬어가지고 나무로 쓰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반대편에도 그러면은 이렇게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죠? 짜자잔. 네, 일단은 중앙 광장만 이런 컬러 팔레트로 해봤는데, 이렇게 여기서 볼 때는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가 않거든요. 약간 뭔가 여백의미? 이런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나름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드는데, 이게 약간 내가 이거를 편지창을 들고 뭔가 약간 이 위에서 보면은 뭔가 너무 공간이 막 공허한 것 같아. 네, 좀 여러 가지 패턴이나 이런 문양을 좀 넣으면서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 이거 좋아하실라나? 이거가 지금은 딱 직각으로 떨어지잖아. 이거를 아마 제가 그 자작나무 반블럭으로 갖다가 쭉 여기를 둘러볼까 생각 중이에요. 뭔가 다른 텍스처라 가지고 이질감이 있을 수도 있긴 한데 같은 컬러 톤이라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암튼 여러분의 생각이 어떠신지 한번 궁금해가지고 얘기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녹화 기준으로 지금 새벽 2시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 안녕.